골드 크로스링입니다. 키네시스 스킬에 대한 건 다 아시나요? 스킬은 아는데 아는 거 맞아? 사실 모르겠습니다. 야, 검사하려고 하니까 왜 사실 모른다 해. 메린이구원프로젝트 틀딱 선생 김제국이라고 합니다. 이번 계정은 1.2의 키네시스인데 카오스벨룸 쪽을 한번 노려보고 싶다는, 어떻게 보면 약간 현실적인 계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일단은 사전에 제가 도전 영상을 받아놨습니다. 근데 제가 영상을 받았는데 컴퓨터가 좀 안 좋으신가 싶은 게, 잘 보면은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는데 배경이 너무 흐릿흐릿하지 않아요? 잘 보면 나의 캐릭터는 되게 카벨도 반질반질한데 배경이 너무 지저분해요. 이것 때문에 약간 눈이 아파가지고 좀 못 잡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냥 잘 보니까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약간은 좀 뛰어댕기면은 좀 위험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빠세 하면서 죽는데, 그 다음에 제가 영상을 보면서 좀 생각을 했던 건데, 잘 보시면은 뭔가 좀 불편하지 않습니까? 우측 아래에 있는 스킬들이 거의 사용이 되지 않고 있어요. 아무리 내가 얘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해도 어느 정도는 스킬이 좀 쿨 타임이 돌고 있어야 되는데, 애초에 질문합니다. 딜 사이클에 대해서 아시나요? 압니다. 안다고? 아, 난 당연히 모른다고 해가지고 극딜 사이클은 좀 공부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라 했는데 안다고요? 근데 뭔가 카벨이 움직여서 쓰기 힘들더라고요. 잘 보면은 여기도 이제 처음이랑 좀 죽은 게 좀 비슷한데, 이렇게 뛰어다니면 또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아세요? 본인이 뛰어다니죠? 슉슉 하다가 아이고 종료석에 맞았네? 아래 노란색 아 하고 죽습니다. 뭐 이건 제가 이따 뭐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이분이 극딜을 시도는 해요. 야 그래, 쓰고 있어 쓰고 있어. 그래, 극딜은 뭔가 씁니다. 뭔가 쓰는데 bind도 있는 직업인데 좀 철저하게 계획적으로 좀 쓰면은 괜찮지 않을까. 아무튼 적당하게 살펴보고 해결해 드린 쪽으로 할게요. 일단 유니온은 생각 이상으로 부실하네요. 221레벨 키네시스 들어가 보겠습니다. 업적 검사를 하는데 아마 그 컨트롤로는 못 깼을 것 같습니다. 카오스벨룸 1인 격파 안 된 건 확인했습니다. 유니온 레벨은 1641호, 유니온은 그렇게 높진 않죠. 링크 스킬은 현재 이렇게 착용을 했는데 약간 좀 불편함을 말씀드리자면은 2레벨 정도 찍어주는 게 어떨까. 엘프의 축복을 끼고 보스를 잡진 않을 텐데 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마도 링크가 없을 거예요. 아, 있잖아. 보스 잡을 때 세팅을 해달라 했잖아. 엘프의 축복을 끼고 보스를 잡아? 아무튼 뭐 링크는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5차 스킬은 생각보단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무튼 5차 스킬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스텟 1.2 키네시스 분의 템창입니다. 뭔가 수상하거든요. 그냥 전반적으로 살펴보는 쪽으로 할게요. 골드 크로스링입니다.
골드 크로스링을 끼지 말고 차라리 쓰실 거면은 플래티넘 크로스 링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얻어가지고 스타포스라도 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이 아닐까. 고귀한 이피아의 반지입니다. 윗잠재 9%. 그래도 보장 세트 9개는 잘 받고 있네요. 실버 블라썸 링이에요. 윗잠재 9%, 아랫잠재 뭐 적당한 것 같습니다. 메린이라고 하시니까 하는 말이지만 나중에 여기 두 자리 정도는 1tier 이벤트 반지로 좀 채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성배입니다. 그래도 뭐 추업 상태가 80급 넘는 걸로 봐서 괜찮은 것 같아요. 골든 크로버 벨트입니다. 그래도 뭐 70급 이상의 잠재는 9%. 복구 가능 횟수가 남아있다는 사실 좀 아쉽긴 하지만 잠재 상태 괜찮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봐요. 혼테일의 목걸이입니다. 야, 그래도 int 초업이 40이나 달렸네. 잠재는 6%. 사실 이거보단 카운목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나가던 사람 붙잡고 카오스 혼테일의 목걸이 얻어주세요 하면은 혼자서도 잡지 않을까요? 그러네. 당신이 잡아! 메커네이터 펜던트입니다. 그래도 110급이네요. 잠재는 9%입니다. 카루타 모자입니다. 80급에 잠재는 9%. 응축대임의 결정석입니다. 70급에 잠재는 9%. 아쿠아테레터 눈장식입니다. 그래서 70급 이상의 잠재는 9%를 띄워두셨네요. 카루타 상의입니다. 80급에 잠재는 6%네요. 잠재 토드가 뭐 그렇게 힘든 건 아닐 거예요. 복구 가능해서 좀 해결을 보시고 잠재만 좀 해결을 보신다면 조금은 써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카루타 하이입니다. 이건 왜 이렇게 구져요? 잠재는 12%로 쓸만한데 메린이 분들께 막 9% 정도 맞추면은 막 합격점을 드리거든요. 이거는 12%여서 괜찮은데 뭔가 하나가 나사가 빠져 있습니다. 앱솔 신발입니다. 70급 좀 넘고요. 잠재는 9%네요. 앱솔 장갑입니다. 70급 정도의 잠재는 6%. 마찬가지로 9%가 아닌 것은 좀 아쉬워요. 앱솔 견장입니다. 잠재는 6%. 장갑 정도는 뭐 토드하는 게 좀 쉬운데 에이지 숄더는 토드가 좀 현실적이지가 않은 부위이기 때문에 잠재 나중에 더 좋은 걸 사실 거면은 그냥 9% 이상 달린 걸 직접 구매를 하세요. 뭐 앱솔 망토는 마력 추업 있어서 한 70을 넘는다고 해도 더 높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좀 남는 것 같고요. 일단은 쓰는 쪽이 나을 것 같아요. 하프 이어링입니다. int 21%에 매획은 20%예요. 인벤토리 보니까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앱솔 무기입니다. 마력 초업 73에 윗잠재 마력 9%. 오, 어우, 야야, 뭐야 이거. 키네시스 엠블렘입니다. 윗잠재 마력 18%, 아랫잠재 int 12가 띄워져 있습니다. 이거 레드 큐브 하나로 유니크 가고 3개로 저거 떴다고? 보조 무기입니다. 마력 9%네요. 가끔씩 이런 거 이상한 거 띄우시는 분 많은데 그 마력 수치가 캐릭터가 세지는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마력을 시도했다는 사실은 엄지척을 해드릴게요. 거기다가 아케인 포스도 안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스탯 1.16입니다. 왜 1.16이야? 1.2 아니었어? 반올림에서 1.2라 했나? 그 제가 인 9% 2개짜리 있었는데 실수로 돌렸다. 근데 제가 왼쪽에 하이퍼 스탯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제가 임시로 좀 수리를 봤습니다. 이건 정답은 아니에요. 아무튼 그래서 주스탯 1.16입니다. 보공은 209%, 방무는 80%, 스공은 169만에서 188만. 어빌리티 첫 줄은 보공 한 줄을 띄워두셨네요. 참고로 이거 같은 경우는 파란별 물약을 사용을 한다면 방무가 84%까지 증가하거든요. 거기다 현재 보니까 메인 스킬이 40강이 되면 방무가 추가돼요. 그래서 현재 방무가 그렇게 딸릴 것 같은 느낌은 안 듭니다. 솔직히 말해서 초보자 분들께는 주스탯 1.3 이상을 제가 권장을 드려요. 현재는 1.16으로 생각보다 낮기 때문에 문제가 되었던 것만 제가 좀 해결해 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상하이를 사는데 노작이라고요? 헐! 감사합니다. 무려 100급? 와, 좋아. 아, 감사합니다. 꺼꺼. 스카니아의 정을 보시고 계십니다. 일단은요, 진짜 불편한 건데 본인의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후! 후! 야, 카벨 신난다. 야, 여기가 카벨 워터파크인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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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고 놀거든요. 사실은요, 그러면 안 돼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걸어다닌다라는 느낌. 걸어다닌다라는 느낌. 피하고 또 이제 피해주고 피해주고. 너무 안전해 보이지 않나요? 오, 맞아요. 안전해 보여요. 그치? 여기서 이제 섞는 겁니다. 아주 기본적인 스텝이야. 피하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피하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키네시스 스킬에 대한 건 다 아시나요? 스킬은 아는데 손이 안 따라주네요. 아는 거 맞아? 사실 모르겠습니다. 야, 검사하려고 하니까 왜 사실 모른다 해. 고수분들이 판단했을 때 무슨 디버프를 잘 안 걸고 있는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스크린샷 찍으세요. 지금 이 정도는 좀 외워주는 게 낫지 않을까. 도전 직전의 스펙은 이렇게 됩니다. 이걸로 한번 잡는 모습이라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요, 내가 막 하기 전에 좀 계획을 짜세요. 막 이런 거는 미리 깔아놓을 수 있잖아. 미리 깔아놓을 수 있는 거는 몇 개 쓰시고, 솔직히 키네시스 의뢰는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아서 옛날에 제가 썼던 딜 사이클만 한번 써볼게요. 이거 아닌데요. 그 다음에 그냥 bind 걸게. 아, 모르겠어. 그 다음에 이거 쓰고 BPM 쓰고 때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 다음에 이거 막 갈고 이거 막 떨구는 거. 내가 알기로는 막 그래. 이게 맞나? 근데 딜 다는 거 보니까 못 깰 것 같진 않네요. 그거는 팩트입니다. 너무 어렵다는 게 문제지. 아무튼 극딜을 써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다니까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연습을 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본인의 초록색 패턴을 가보신 적 있나요? 초록색 패턴을 일단 못 가보셨다고 하시는데 전반적으로 그냥 제가 잡는 모습만 적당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무지성. 오케이, 캔슬. 나도 할 줄 알아. 봤지? 지금 위험할 땐 무적기를 한번 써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나도 캔슬할 줄 안다. 근데 내가 극딜을 준비해야 되는데 이게 약간이지만 되게 어려워가지고 이게 봤지만 이게 피하면서 극딜 준비하기 힘드네. 그래도 이제 본캐로 하시니까 연습은 해야 되는 거 맞죠? 벌써 이 체력 덜덜. 벌써 맞죠? 난 최선을 다하고는 있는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1.3 이상일 때 권장을 드립니다. 너무 힘들면은 지금 잡지마. 뭐하러 지금 잡아요. 우리가 어차피 성장해서 잡으면 되는데 지금 딱 극딜 잘 쓰면은 되지 않을까? 잠깐만 한번 해볼게. 아 제발 제발. 아 그냥 bind 걸어버려. 그 다음에 아 이거 맞나 이거? 오케이, 지금 야 이번에 좀 잘 들어간 느낌이야. 아 맞나 이거? 아 엠버링크 안 썼네? 아 왜 이렇게 쓸 게 많아? 아 근데 뭐 극딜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들어갑니다. 그냥 bind! 아 모르겠다 이거. 그냥 걸어. 그냥 때려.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클리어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돼. 더 공부를 하셔야 돼요. 개 어려워요. 추가로 궁금한 거 있나요? 아까 알려줬잖아요. 빠빠라빠빠뿜 빠빠빠빠뿜. 아무튼 이번 1.2 키네시스 계정 살펴보았는데 어렵습니다. 키네시스를 아마 좋아하시기 때문에 시작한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좀 더 공부를 하신 다음에 진행하면 아무래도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카벨도 클리어하시고 소울스대 이상까지 달려가 봅시다.